안녕하세요 여러분, 베키입니다. 오늘은 이거 아주 대박적 상품이 나온 것 같아요. 어떤 의미로 대박적이냐면, 우리가 핫토이나 어떤 피규어를 구매를 했을 때 여러분, 일단은 가격대가 너무 비싸고 약간 그런 가격 때문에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그 가격 때문에 아무래도 뭔가 상대방 남이 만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게 되잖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조카들이 놀러 와요. 혹은 우리의 아이가 나의 피규어를 진짜 장난감 다루듯 만지면은 약간 불안불안하죠. 저러다가 저거 스크래치 나는 거 아니야? 저러다가 저거 고장 나는 거 아니야? 저러다가 하면서 마음 졸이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남편이랑 서칭을 하던 중에 <laughs> 우리 중국에서 넘어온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지금 3만원대예요. 중국에서 넘어오는데 배송비까지 해서 3만원보다 적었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요래요. 배송 오는 데는 한 10일 정도 걸린 것 같고, 요 친구가 사실 저는 기대를 하나도 안 했고, 남편은 아니야, 사람들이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대 이러면서 저를 어떻게든 회유시켜가지고 주문을 한 건데 생각보다 좋습니다. 자, 그 제품이 바로 뭐냐면 여러분, 이거예요. <laughs> 일단은 크기나 이런 거는 당연히 아쉽죠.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친구는 가격 대비는 정말 잘 나왔어요. 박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크기 자체는 작은데 놀랍게도 여러분 파츠가 들어있어요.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 심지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게 중국에서 넘어온 거기는 하지만 어찌됐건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게 뒤에도 이런 식으로, 오, 나쁘지 않죠 여러분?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오늘 같이 언박싱해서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자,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일단은 테이프로 다 마감 처리되어 있던 건 칼로 다 제가 빼놨고요. 왜냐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박스를 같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진짜 제가 손톱이 길어가지고 이런 거 하는 게 너무 불편하단 말이죠. 자, 요렇게 일단은 그냥 박스는 이렇게 열리는 박스고요. 보시면은 그냥, 오, 나쁘지 않아요. 네, 자, 그러면은 박스를 깠어요, 여러분. 그래서 박스 안에는 들어도 되나? 되겠죠? 요렇게 <laughs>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친구도 들어있고요. 하나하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아이언맨부터 한번 빼봐야겠지요. 일단 나름 되게 꼼꼼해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안에 다 들어있고, 얘는 잠깐 저리로 치우고, 자, 요렇게 생긴 오! 여러분 장난 아닌데요? 이거 딱 제가 떠오르는 건 뭐냐면 이런 피규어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하는 어린 친구들이나 뭐 우리 애가 아직은 초등학생이다, 유치원생이다, 그렇다고 핫토이를 장난감으로 사주기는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럴 경우에 요거 사주면은 좋아할 것 같은데요. 왜냐면 나쁘지 않아요. 어머, 여러분. 무게감도 생각보다 있고 그냥 플라스틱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일단은 들어있는 쉐입 자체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오, 장난 아니에요. 골격도 오, 좋아요, 좋아요. 요렇게 뒤에도 있고 지금 요렇게. 나쁘지 않은데요? 일단은 제가 원래 있던 모양에서 조금 형태, 여러분 이거 뭐예요? 아니, 기존 핫토이보다 오히려 더 스무스한 느낌이 들고 약간 당황스러운데, 뭐지? 오, 이게 어머, 여러분, 어깨까지 이거 뭐예요? 이 디테일 뭐죠? 팔 올릴 때 왜 제가 막 아직 뭐 많이 촬영은 안 했지만 집에 있는 핫토이도 제가 감탄하는 게 막 어깨 숄더 부분이 아무래도 이런 갑옷 처리되어 있는 친구들은 팔 올릴 때 그게 같이 안 따라 올라가면 엄청 불편한 거 아시죠? 얘 이거 다 돼요. 헉, 이게 무슨 일이야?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팔도 움직임이 지금 티나게 스무스해요. 이게 무슨 이렇고 팔 앞뒤 당연히 되고요. 여기 골격, 심지어 요런 팔꿈치 골격까지도 얘는 다 움직여요. 나쁘지 않은데요, 진짜로? 다 얼굴 당연히 돌아가고 허리도 돌아가요. 이게 뭐야? <laughs> 너무 괜찮은데? 일단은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율이 조금 저는 아쉽거든요. 일단은 헤드 자체가 뭔가 제 눈에는 너무 작은 느낌이 있고요. 쇼다리의 <laughs> 느낌이 있는데 근데 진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 우리 피규어 친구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괜찮은데? 이거 3만원, 이거 3만원? 이거 제가 이렇게 함부로 다뤄도 되는 이런 3만원짜리인데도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 혹시 친구야 너 스탠딩 가능할까? 아, 뭐야. 한 방에 섰잖아, 여러분. 그냥 한 방에 서요. 이렇게 보니까 크기가 좀 실감이 나시죠? 그러니까 제 손바닥이 요만한데, 제가 손이 근데 큰 편이에요, 여러분. 손바닥이 요만한데 그냥 진짜 손바닥만한 크기기는 해요. 그래서 이 친구 이렇게 한번 세워볼게요. 너 괜찮은데? 이거 뭐야? 너무 재밌다. 여러분 이거 봐요. 이게 이런 식으로 레이저를 표현한 걸까요? <laughs> 약간 좀 당황스럽지만 나쁘지 않죠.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광택 나는 거 봐요. 그리고 만졌을 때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보다는 그래도 금속의 느낌이 어느 정도는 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파츠도 있고요. 이건 당연히 끼는 거겠죠? 껴서 제가 또 다시 한번 촬영도 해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파츠가 일단 또 있고, 저기 나쁘지 않은데? 너무 괜찮은데? 오, 아주 좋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네. 요렇게 생긴 스탠드, 그리고 바닥 들어갈 것도 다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스탠딩 할 때 도움 줄 수 있는 판이랑 이거 스틱 같이 넣어주기는 하는데, 근데 혼자서도 이렇게 잘 쓰는 거 보면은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쵸? 그리고 네, 요것도 들어있는데, 여러분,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당연히 번짐으로 아주 정확한 색상을 표현하진 않았고, 어떤 부분은 연하고 어떤 부분은 진하고 그래요. 요렇게. 근데 그냥 봤을 때 아이들 눈에는 너무 멋있는 아이언맨 그 자체고, 그냥 너무 멋있어. 우리 아빠가 가지고 있는 거의 미니어처 버전인가 봐. 그냥 그 정도? 진짜 괜찮은데? 요렇게 생긴 등딱지 친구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딱 보니까 그냥 이렇게 끼는 거네요. 엄청 간편한데? 뭐야, 너무 멋있잖아. <laughs> 여러분. 그리고 핫토이보다 심지어 껴주는 게 너무 쉬워요. 핫토이는 제가 막 이걸 힘으로 하면 부셔질까 설마 찌그러질까 하면서 겨우겨우 넣는데, 얘는 그냥 톡 하니까 뚝 들어가고 심지어 빠지지도 않아, 흔들어도. 그러니까 약간 부담도 적고 나쁘지 않은데, 이거 시리즈로 마블 캐릭터 다 나오면 좋겠는데? 저 이거 약간 취미로 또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핸드 파츠도 있어요, 여러분. 아니, 너무 작잖아. <laughs> 여러분, 요렇게 생긴, 초점 잡힐란가? 요렇게 생긴 핸드 파츠들이 있고, 그리고 요렇게 주먹 쥐고 있는 핸드 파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런 피규어는 장난 아닌데요? 저 이거 진짜 이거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아이언맨 말고 더 있지 않을까요? 이 정도 퀄리티 30,000원, 배송비까지 30,000원이면 여러분, 우리 애도 아주 충분히 취미생활 즐길 수 있어요. 뭐 저는 애는 없지만요. <gasps> 여러분, 제가 한번 포즈도 잡아볼게요. 나쁘지 않아요. 자, 한번 기대해주세요.